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우주플레이홈입니다. 오늘 준비한 신작 게임 후기 타이틀은 이에이 오리지널 레이블로 퍼블리싱되고 업계 베테랑들로 구성한 신생 스튜디오 어센더트의 이모탈스 오브 아베움입니다. 본 작품은 싱글 기반의 일 인칭 슈팅 장르이며 플스파이브, 엑세스, 엑시엑, PC 플랫폼으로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이일 화요일에 출시를 했고 정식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는 타이틀입니다. 이번 신작은 최근까지 출시된 게임들과 다르게 낀 세대는 제외하고 현세대 기기로만 나와줬는데 보통 이렇게 선택과 집중을 해주는 작품들은 다른 건 몰라도 퍼포먼스는 나쁘지 않았기에 출시 전부터 기대가 되었던 타이틀이었습니다. 물론 최근에 나온 똥물리의 아틀라스 폴른을 이처럼 생각을 하고 덥석 구매를 했다가 자비 없이 저희 순정만 짓밟히긴 했지만 나쁜 선례가 계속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럼 우선 흐르는 눈물을 닦아내고 지금부터 아베움이 똥인지 된장인지 우리 함께 살펴보러 가보실까요? 먼저 이번 신작 이모탈스 오브 아베움은 출시 전 공개한 시스템 요구사항이 높아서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불안하셨을 텐데요. 최근에 출시된 언리얼 엔진 오 점 일을 사용하고 이에이 특유의 뻥튀기가 있다고 하더라도 PC 기준으로 최소 사양이 이공팔공 슈퍼에 권장 사양이 삼공팔공 티아이를 보여주고 있는데 솔직히 너무 높은 것 같은데 저만 그런가요? 뭐 어찌됐든 높은 사양으로 개발이 된 만큼 포케이 해상도에 백이십 프레임을 지원하지만 이렇게 쾌적하게 플레이를 하기 위해선 사공구공은 필요해 보여 그림의 떡 같네요. 물론 저희는 사공팔공으로 피씨를 맞추어서 그렇게 낮은 수준의 PC 사양은 아니지만 최근 피씨판으로 나오는 게임들마다 서로 경쟁을 하듯 발적화를 뽐내고 있죠. 그래서 저는 화면빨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이슈가 덜한 플스파이브 버전을 선택했는데 최적화가 꽤나 안정적이라 만족스러웠습니다. 허나 피씨판은 이번에도 주옥 같다고 하는데요? 이 정도면 그래픽카드랑 담합하는 거 아닐까요? 그리고 당연히 낀 세대가 아닌 현세대로 나온 만큼 눈에 보이는 화면빨을 말하지 않을 수 없겠는데요. 일단 겉으로 봤을 땐 그래픽 자체는 준수하고 육십 프레임을 유지하면서 부드럽게 돌아갑니다. 대신 따지고 들어가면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데 일 인칭으로 플레이하는 FPS 게임 특성상 프레임만큼은 함부로 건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해상도를 희생해서 프레임을 살리되 에프에스알투 upscaling으로 보완을 하고 있지만 이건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릴 수밖에 없겠죠? 현재 플스파이브 버전의 정확한 해상도는 확인된 게 없지만 해외에서 나온 엑스박스 버전 해상도 정보로는 엑시엑이 팔백사십칠 피, 엑세스가 사백팔십 피라고 하는데요. 아무리 최근 upscaling 기술이 발전하면서 육안으로 봤을 때 처참한 수준이 아니더라도 단순히 수치상으로 해상도만 살펴보면 애매한 시장 상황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죠. 그래도 저희처럼 upscaling에 거부감이 없다면 솔직히 인게임 그래픽은 괜찮게 보일 수 있는데요. 특히 에프에스알이를 적용한 파판 십육이 나쁘지 않으셨다면 이모탈스 아베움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 배경 그래픽은 허전하긴 하지만 이 정도면 not bad에 마법 파티클 효과는 화려한데 육십 프레임을 잘 잡아줘서 크게 이질감이 느껴지거나 불편하지는 않으실 겁니다. 다음으로 사운드는 특출난 부분이 없었기에 넘어가고 플스파이브 플랫폼을 선택할 때 중요한 듀얼센스는 전투에서 마법에 따라 진동과 트리거를 추가해줬지만 그렇다고 여러 방면으로 기능을 부여한 건 아니기 때문에 콘솔 플랫폼은 자유롭게 선택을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음, 본작은 딱 서드 파티급의 듀얼센스 성능 정도입니다. 이모탈스 오브 아베움은 주인공이 마법사단에 합류하여 군단을 무찌르는 진보한 스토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진보한 스토리는 so so했지만 마법이 나오는 판타지 세계관만큼은 FPS 장르 한정으로는 특별하게 다가왔는데요. 뭐 특이한 컨셉의 FPS 게임이라고 하면 작년에 나온 퇴마사 컨셉의 고스트와이어가 있었지만 보통은 밀리터리나 좀비 게임이 대부분이었기에 오히려 저는 마법 슈팅 설정이 나이스했습니다. 대신 게임 내에 등장하는 엔피씨 비주얼과 텍스트는 보기 불편했지만 판타지 컨셉과 싱글 플레이 FPS 게임이 유니크한 편이니 참고 넘어가자고요. 게임의 스토리는 챕터에 따라 진행하게 되는데 필드는 세미 오픈월드의 구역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월드 맵 자체는 크지 않을 뿐더러 대부분 일자형 구조로 단순하게 되어 있어서 선형적인 게임을 찾는다면 정말 제격입니다. 또한 일 인칭 특유의 길 찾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 왜냐하면 이렇게 친절하게 포인트로 알려주거든요. 다만 지도가 스타워즈처럼 홀로그램으로 되어 있어서 특정한 아이템을 찾으러 갈 땐 살짝 불편하더라고요. 여기서 잠깐 콘텐츠 측면에서 주의하셔야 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에서 보던 퍼즐들이 필드 구역마다 한두 개씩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런 기믹을 싫어하면 좀 짜증이 날 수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스러운 점이 있다면 메인 퀘스트와 연계된 퍼즐은 가벼운 편이고 그 외 나머지 퍼즐들은 탐험에서 하는 거라 강제로 퍼즐을 풀게 하지 않는 점입니다. 그런데 저는 보이는 족족 풀고 있지만요. 제가 보통인 거죠? 마지막으로 아베움만의 액션을 말해보자면 총이 아닌 화려한 마법 전투가 핵심이라서 밀리터리 기반의 에프피에스가 싫증 나셨다면 충분히 참신하고 재밌다고 느낄 수 있어요. 보통 게임에서 마법은 후방 지원 느낌이 강한데 단순히 후방에서만 마법 전개를 하는 게 아니라 게임에서 쓸 수 있는 정 마법, 녹 마법, 청 마법 이렇게 세 가지 마법 종류마다 쓰임이 다르기에 상황에 맞게 스킬들을 활용해야 합니다. 기본적인 발사 메커니즘은 일반 에프피에스랑 비슷한데 정 마법은 샷건이 생각나는 고화력의 근접 공격을, 녹 마법은 기관총같이 연사를 주로 쓰는 중거리 공격, 청 마법은 스나이퍼처럼 장거리 공격으로 씁니다. 이 마법들을 상황에 따라 잘 쓴다면 스타일리시한 액션을 할 수 있어 전통 FPS 액션과 다른 참신함을 느낄 수 있고 마법 파티클 효과도 화려해서 눈요기도 쏠쏠해 슈팅 장르 좋아하신다면 확실히 재밌긴 합니다. 대신 하다보면 이펙트 효과로 눈이 아프지만요. 그리고 장비 강화와 스킬 트리 구성은 육성과 파밍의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라이트하면서도 제법 짜임새 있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래서 각 마법에 따른 스킬 트리도 특색 있고 무기와 장비 고유 스탯들을 세분화되어 있어 입맛대로 캐릭터를 키우는 게 가능합니다. 물론 제가 말은 이렇게 했지만 보더랜드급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알았죠?
현재까지 이모탈스 오브 아베움을 하면서 느낀 점은 최신 그래픽 엔진을 썼다고 했지만 엔진에 있는 최신 기술들이 사양을 많이 타는 건지 아니면 제작진이 최적화했을 시간이 없어서 단순 에프에스알 투 upscaling으로 땡칠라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솔직히 말해 소니 퍼스트 파티에 준하는 화면빨을 보여주지 못해서 아쉬웠습니다. 그렇지만 마법 컨셉을 활용한 슈팅 액션이 참신했고 지금까지 플레이하면서 느낀 게임 콘텐츠도 튼실해서 게임으로서는 괜찮은 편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무엇보다 싱글 플레이 위주의 FPS 게임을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더 그렇게 느끼는 것 같습니다. 이외에 말할 게 있다면 스토리 부분이긴 한데 저희 채널에서는 스포일러를 지양하는 편이라 자세히 말씀 못 드리지만 직접 플레이하게 되면 딱히 스토리에 대해 알고 싶지는 않으실 겁니다. 그리고 FPS 게임에서 중요한 건 슈팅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부분은 확실히 긍정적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싶네요. 그런데 곧 있으면 굵직한 신작 게임들이 다들 바삐 쏟아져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이모탈스 오브 아베움의 구매를 망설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부분은 추후에 올릴 저희 리뷰를 보고 고민해보세요. 그럼 오늘 플레이 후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내일 하루도 행복하세요.